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예순 살이 되셔서 혈당이 백팔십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런데 매일 드시던 과일 하나만 바꿨는데 삼 개월 만에 혈당이 백사십으로 떨어졌어요. 사십이나 떨어진 거예요. 병원에서도 깜짝 놀랄 정도였죠. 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살림고수 최은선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믿을 수 없었어요. 과일이 혈당에 그렇게 큰 영향을 줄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요. 우리가 몸에 좋다고 알고 있던 그 과일들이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였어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혹시 매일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과일 있으시죠? 그런데 그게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제 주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보면 과일 때문에 응급실 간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신장에 무리가 와서 입원하신 분도 계시고요. 혈당이 갑자기 삼백까지 올라가서 혼수 상태까지 갔던 분도 있었어요. 모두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드신 과일 때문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육십 세 이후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위험한 과일들과 반대로 꼭 드셔야 할 기적의 과일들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특히 지금 당뇨약 드시고 계시거나 혈압약 복용 중이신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모르고 계셨던 과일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아침마다 바나나 드시나요? 달콤하고 간편해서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부산에 사시는 김철수 할아버지, 육십육 세 되시는 분인데요. 매일 아침 바나나 이 개씩 드시던 분이었어요. 바나나가 변비에도 좋고 영양도 만점이잖아. 이런 생각으로 삼 년 동안 꾸준히 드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나이 때문이려니 하셨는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부정맥이 발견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셨죠.
혹시 칼륨이 많은 음식을 자주 드시나요? 그제서야 김할아버지가 매일 먹던 바나나 이야기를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바나나 하나에는 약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거든요. 하루 두 개면 팔백사십 밀리그램이에요. 젊을 때는 문제없지만 육십 세 이후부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 신장 기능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떨어지거든요. 이십 대와 비교해서 육십 세가 되면 신장 기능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해요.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게 되죠. 이걸 의학용어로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요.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전기 신호에 문제가 생겨서 부정맥이 발생하는 거예요. 더 심각한 경우에는 심정지까지 올 수 있어요. 김할아버지는 바나나를 끊고 나서 이 개월 만에 부정맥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런 걸 진작 알았더라면 하시면서 정말 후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바나나의 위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바나나에는 당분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바나나 하나에 약 십사 그램의 당분이 있어요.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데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요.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때가 가장 위험해요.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거든요. 당뇨병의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바나나 대신 뭘 드셔야 할까요? 같은 노란색 과일이라도 배를 추천드려요. 배는 칼륨 함량이 바나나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고 수분이 풍부해서 신장에 부담도 덜 주거든요. 또 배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줘서 육십 세 이후에는 훨씬 안전해요. 자, 그럼 이제 바나나보다 더 위험한 과일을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망고인데요. 이 망고가 어떤 위험을 숨기고 있는지 정말 충격적이에요. 실제로 망고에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어요. 특히 육십 세 이후 드시는 분들에게는 혈당 폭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망고 한 개의 혈당 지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육십에서 칠십까지 올라가요. 이게 어느 정도 위험한 수치냐면 쌀밥보다도 더 높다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망고 안에 들어있는 당분의 종류인데요. 과당과 자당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버려요.
대구에 사시는 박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칠십오 세인 박할머니는 평소 당뇨 관리를 하고 계셨는데 여름에 망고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하나씩 드셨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더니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구 점 일로 급상승한 거예요. 의사가 깜짝 놀라서 뭘 드셨는지 물어봤더니 망고였던 거죠. 망고 때문에 혈당 관리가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망고 알레르기예요. 육십 세 이후에는 면역 체계가 약해지는데 이때 망고를 드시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망고 껍질에 들어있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게 피부염이나 입술 주변 발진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로 평생 망고를 잘 드시던 분들도 나이 들어서 갑자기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어떤 과일을 드셔야 할까요? 사과나 배 같은 과일들이 훨씬 안전해요. 이런 과일들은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거든요. 하지만 망고보다 더 위험한 과일이 또 있어요. 여러분이 절대 상상하지 못할 과일인데요. 이 과일은 정말 예상치 못한 위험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보다 더 충격적일 거예요. 바로 그 과일이 수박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이요. 수박이 뭐가 위험해요? 물이 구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수박은 혈당 지수가 무려 칠십이나 됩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건지 아세요? 흰쌀밥이 팔십삼인데 수박이 칠십이에요. 거의 밥 먹는 거나 다름없다는 뜻이죠. 더 무서운 건 수박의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예요. 과당과 포도당이 주성분인데 이게 혈관으로 들어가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육십 세 이후에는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데 수박을 먹으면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갑니다. 광주에 계신 이순덕 할머니 사례를 보세요. 여름철 더위를 식히려고 매일 수박을 한쪽씩 드셨어요. 몸에 좋다고 들었는데 달지도 않고 물이나 다름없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삼 주 후 갑자기 어지러움을 호소하셨어요. 병원에 가보니 혈당이 이백을 넘어가 있더라고요. 할머니는 당뇨병이 없으셨는데 말이에요. 의사가 말씀하시길 수박의 급격한 혈당 상승이 원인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또 있어요. 수박을 많이 드시면서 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잖아요. 이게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킵니다.
특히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이걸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정말 위험해요. 두통, 구토, 의식 저하까지 올 수 있거든요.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도 떨어지는데 갑자기 많은 수분이 들어오면 처리를 못해요. 그러면 몸이 붓고 심장에 부담이 가죠. 실제로 응급실에서 수박 중독으로 실려오는 노인분들이 종종 계세요. 여름철에 특히 많고요. 수박으로 수분 보충한다는 생각 자체가 위험해요. 차라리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보리차나 결명자차처럼 몸에 부담 없는 차류도 좋고요. 수박의 단맛에 속으면 안 돼요. 달지 않다고 해서 당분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은근한 단맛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많이 먹게 되니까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위험한 과일들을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육십 세 이후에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과일들도 있거든요. 이 과일들만 제대로 드셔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오히려 젊어질 수도 있고요. 어떤 과일들인지 궁금하시죠? 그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이 바로 사과입니다. 여러분, 사과가 콜레스테롤을 낮춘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히 어떤 원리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시죠? 사과 속에는 펙틴이라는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펙틴은 우리 장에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걸 막아줍니다. 마치 장벽을 쳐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실제로 서울에 사시는 최 할아버지 사례를 보면요. 칠십일 세인 최 할아버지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팔십이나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처방했지만 부작용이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매일 아침 사과 한 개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떨어진 백구십육이 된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믿을 수 없어 하셨다고 해요. 사과는 콜레스테롤만 관리해주는 게 아니에요. 혈당도 안정시켜줍니다. 사과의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 속도를 늦춰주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 않아요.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죠. 그런데 사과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삼십 분 전이에요. 이때 먹으면 펙틴이 위장에서 젤 상태로 변해서 콜레스테롤 차단 효과가 최대가 됩니다.
껍질째 먹는 게 좋고요. 껍질에 펙틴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당분 섭취가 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과보다 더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는 과일이 또 있어요. 바로 그 과일이 배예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배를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배를 단순한 갈증 해소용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루테올린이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놀라운 효과가 있거든요. 인천에 사시는 김영순 할머니 육십팔 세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삼 개월 동안 계속되는 만성기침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어요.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기침 때문에 말도 제대로 못 하시는 상황이었죠. 병원에서 약도 처방받고 기관지에 좋다는 도라지차도 매일 드셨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셨어요. 그런데 지인의 권유로 하루에 배 반 개씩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 이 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어요. 그런데 삼 주째부터 기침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밤에 기침 때문에 깨는 일이 거의 없어졌고요. 세 개월 만에 완전히 기침이 멈췄어요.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배를 드시고 있고 기관지 건강을 완벽하게 유지하고 계세요. 이게 바로 루테올린의 힘이에요. 기관지 점막의 염증을 줄여주고 가래를 묽게 만들어서 쉽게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기관지가 예전보다 약해지기 때문에 이런 자연스러운 보호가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배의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배는 우리 몸의 수분 공급에도 탁월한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탈수 상태에 빠지기 쉬운데 배는 이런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줘요. 배의 수분은 단순한 물과 달라요. 전해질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더 효율적으로 흡수돼요. 게다가 배에 들어있는 천연 당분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에너지를 공급해주거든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배를 더 효과적으로 드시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배 반 개를 천천히 씹어 드세요. 이때 배의 루테올린과 수분이 가장 잘 흡수돼요. 그리고 기관지가 특히 안 좋으신 분들은 배를 갈아서 꿀 한 티스푼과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꿀의 항균 작용과 배의 항염 작용이 시너지를 일으켜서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하지만 배도 하루에 한 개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배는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몸이 찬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그런데 이 모든 과일보다도 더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는 과일이 하나 더 있어요. 이 과일은 혈관 건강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기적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바로 그 과일이 적포도예요. 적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정말 혈관 건강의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어요. 전주에 사시는 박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이 세인 박할아버지는 고혈압과 동맥경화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병원에서 혈관 나이를 측정했더니 무려 팔십이 세가 나왔다고 하세요. 그런데 매일 적포도 열에서 열다섯 알을 꾸준히 드신 지 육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요. 놀랍게도 혈관 나이가 칠십이 세로 십 년이나 젊어졌어요. 이게 바로 레스베라트롤의 힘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의 탄력을 되살려주거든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 내피세포가 급격히 노화되는데 레스베라트롤이 이 세포들을 젊게 유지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꼭 적포도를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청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 거의 없거든요. 적포도의 껍질과 씨에 레스베라트롤이 집중되어 있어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씨는 소화가 잘 안 되니까 뱉으시고요. 하루 열에서 열다섯 알 정도가 적당해요. 더 많이 드시면 당분 때문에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식후보다는 공복에 드시는 게 레스베라트롤 흡수에 더 좋아요. 박할아버지처럼 꾸준히 드시면 혈압도 안정되고 혈관 건강도 크게 개선되실 거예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육십 세 이후 꼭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세 가지와 반드시 드셔야 할 기적의 과일 세 가지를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실천이에요. 그런데 막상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삼 단계 과일 교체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냉장고 정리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냉장고 과일 칸에 있는 바나나, 망고, 수박이 있다면 과감히 치워버리세요. 한 번에 다 버리기 아깝다면 가족들과 나눠 드시거나 서서히 줄여나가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기적의 과일 삼총사를 장보기 목록에 추가하는 거예요. 사과는 하루 한 개, 배는 이틀에 한 개, 적포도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처음엔 양을 조금씩 시작해서 몸이 적응되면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드시는 타이밍을 정하는 거예요. 아침에는 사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오후 간식으로는 배나 포도를 드세요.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과일을 피하시고 오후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만약 당뇨병이나 신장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특히 혈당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은 과일 섭취량을 더욱 신중히 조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최소 이 주는 꾸준히 실천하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달 후에는 확실히 다른 몸의 컨디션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혈압도 안정되고 잠도 더 잘 오고 무엇보다 활력이 생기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실제로 실천해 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육십 세 이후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정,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